안녕하세요. 인생과 집 그리고 재테크와 부동산 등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LHTV의 김유란 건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살아보니 봉천동과 도곡동, 대치동의 차이는 또는 어느 60대 두 친구들의 비교입니다. 사람들은 여러 모양으로 비교가 되지요. 이러한 비교는 세대나 실력, 재산 등으로 평가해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20대, 30대 등 그때그때마다 모든 점에서 비교해 볼수 있습니다. 그런데 젊었을 때는 앞으로 살아갈 날이 많으니까 남은 세월 동안 할수 있는 일들이 많아서 비교를 한다는 것이 별 의미가 없어 보이지만 60이 넘어서면 그렇지 않아서 이 나이가 되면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모든 것이 결정 지어졌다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삶이나 건강, 심지어는 자식 등 모든 점도 그렇지만 특히 보유한 자산으로 평가한다면 더 그런 것이죠. 아무리 100세 시대이고 60대가 젊다고는 하지만 역시 이 나이가 되면 인생의 모든 것이 결정되었다고 볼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면에서 60대를 훌쩍 넘긴 제 친구 중 어느 60대인 두 사람의 자산, 즉 부의 차이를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내용으로 비교해 보도록 할 텐데, 앞으로 살아갈 날이 창창하신 여러분들도 이런 두 사람의 삶을 비교해 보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참고하시기를 바라며, 먼저 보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신다면 저에게도 희큰 힘이 될것 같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봉천동과 도곡동, 대치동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는데, 요즘 사람들도 그렇지만, 우리 세대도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우리 선배 세대만 하더라도 추색작비와 노름으로 재산을 탕진했다는 사람들에 많을 정도로 남자들이 노름 등에 빠져 사회 문제로까지 될 정도로 살았었는데, 1950년대에 태어난 우리 세대는 비록 6.25 전쟁 후 어려운 시기에 어린 시절과 학창 시절을 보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의 개발 시대를 이끌면서 정말 잘 살아보겠다는 일념으로 처자식들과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살았죠. 그런데 오늘 비교할 이두 사람들도 아주 열심히 살아서 A라는 친구는 30대 중반에 그동안 번 돈으로 당시에 봉천동에 번듯한 내 집인 연립주택을 마련하였고 B라는 친구도 당시 강남 도곡동의 개나리 아파트라는 방두 개짜리 주공아파트에 전세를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두 사람은 제각각 두 동네에서 이렇게 사회생활을 시작한 것이죠. 다두 번째로는 열심히 산다고 많은 돈을 버는 것은 아니더라라고 하는 것인데 이두 사람이 살던 시대는 우리나라가 개발 시대로 모든 것이 활발했습니다. 특히 A는 건축 자재 사업을 활발하게 하였고 B는 평생 직장 생활을 하면서 그의 부인이 이제 밝아서 당시 말이 많던 복부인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아파트를 사고 파는 일에 열중해서 주로 강남의 아파트를 전전하던 끝에 최근에는 대치동 아파트를 세 채나 보유해서 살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A라는 친구는 주로 건설 현장에 사용하는 각종 자재를 납품하는 사업을 하였는데 일이 많아서 정신이 없을 정도로 오직 사업에만 매달렸었죠. 그러니까 직장 생활을 하는 B보다도 A는 사업을 해서 여유도 있어 보이고 특히 방 3개짜리 넓은 집에 집대리를 하는 날에는 모든 친구들로부터 순전히 자신이 번 돈으로 서울에서 번듯한 내 집을 마련했다고 부러움을 사기도 했습니다. 지금이야 봉촌동이니 도국동, 대치동에 대한 인식이 그렇지만 당시에는 그런 것보다 젊은 나이에 어엿한 내 집을 마련했다는 것이 놀라울 따름이었던 것이죠. 다음으로 세 번째로 부동산이 자산과 자녀 교육까지 결정하더라라고 하는 것인데 그런데 살다 보면 아이들 교육 등 때문에 한 곳에 머물러 살기 마련이죠 그러니까 A라는 친구는 봉천 등 근처에서 또 B라는 친구는 강남에서 계속 옮겨 살게 되었고 특히 A는 온통 사업에만 매달리느라 재테크나 부동산 또는 아파트니 강남 등에는 전혀 관심을 두지 못했습니다. 우선 회사 운영과 사업자금을 조달하느라 다른 데 정신을 쓸 여유가 전혀 없었던 것인데 최근에 부동산 값이 오르자 당시에 약간의 사업자금만 미분양이던 올림픽 아파트 등을 몇개 잡아두었더라면 아마 지금쯤 자신의 인생이 바뀌었을 거라는 푸념을 했을 정도이니까요. 그에 반해서 비라는 친구는 당시에 대치동 등 강남에 대한 인식이 이렇게까지 바뀔 것이라는 것은 전혀 예상하지 않았지만, 어떻든 도곡동 10평짜리 주공 아파트에서 시작한 전세사리가 특히 아내의 끈질긴 노력으로 13평짜리 낡은 아파트를 매입하고 또 분양시장까지 기웃거리더니, 나중에는 아파트를 무려 세채까지 잡아두었으며, 또두 아이들도 학군과 주변 환경 탓인지 명문학교까지 졸업시켜서 지금은 우리 모든 친구들, 특히 아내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을 정도입니다. 다음 네 번째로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인데 물론 사람을 돈이나 자산 그리고 자식들로 평가해서는 안되며 특히 그런 것으로 봉천동이니 강남을 비교해서도 안되는 것입니다. 더욱이 적어도 우리 친구 즉 남자들은 이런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지금도 열심히 사업에 매달리고 있는 A라는 친구나 남자들이 그렇게 생각한다 해도 요즘 우리 사회의 인식은 그렇지 않죠. 특히 젊은 사람들이나 아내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 보이고 심지어 정치나 언론 등을 보다 보면 더 그런 자격감이 생깁니다. 이런 친구들도 그렇지만 특히 A라는 친구는 그런 분위기를 볼 때마다 더 자괴감을 느낀다고 하였습니다. 꼭 사업을 하는 사람이 직장인보다 더 많은 돈을 벌고 잘 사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게 열심히 온갖 시련을 다 이겨가며 동분서주했는데 결과는 더욱이 인생 말미에 나타난 오늘의 결과는 강남 아파트 세채하고는 도저히 비교가 안 되는 상황을 두고 자괴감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배신감까지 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생각은 아무리 남과 비교하지 말아거나 자기 만족을 하고 싶어도 정치인들의 재산 공개나 언론 등에서 아파트값 폭등 등의 기사로 떠들썩할 때마다 더 깊어지게 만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마지막 다섯 번째로 앞으로는 어떻게 사는 것이 좋을까 진인사 대천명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는데 인생은 그야말로 단한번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소중하고 귀한 삶을 어떻게 무엇을 위해 사느냐가 중요한 것인데, 인생을 꼭 돈으로 판단할 일은 아니고, 어떻게 해서 사업을 하게 되고, 또 직장을 다니며, 봉천동에서 또는 강남에서 사는 것도 모두가 다 이렇게 오랜 세월을 살다 보니, 운이나 그 사람의 팔자가 아닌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이게 다 자신이 계획하고 다 만들어 간 것은 아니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이렇게 오랜 세월을 살아온 사람으로서 앞으로 더 많은 세월을 살아가게 될 여러분들에게 아무리 그렇더라도 자기 입장이나 처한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라는 이야기는 꼭 전해주고 싶습니다. 사실 오늘 이두 친구를 비교해서 이야기한 것은 어쩌면 우리 사회의 한 단면이나 모순을 이야기하고 싶어서 그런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혹시라도 앞으로 오랜 세월을 살아가게 될 여러분들에게 이런 경우도 있었고, 또 지난 세월은 이렇게 되었다는 것을 참고 삼아보라는 의미로 말씀을 드려보았는데, 그러니까 A나 B, 이두 친구 모두 순간순간에 어려운 환경과 조건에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자기의 길을 개척한 것으로, 비록 이두 친구를 비교하다 보니 그런 것 같지만, 이 비교라는 것이 꼭 최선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결국 인간이란 미래가 어떨지 아무도 알수 없는 것으로 인간이 할수 있는 것이라고는 자신이 할수 있는 최선을 다한 후에 하늘의 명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야말로 진인사 대천명, 이런 자세가 필요한 것이 아닌가 싶다는 것이죠. 자, 이제까지 어느 60대를 지난 제두 친구를 비교한 이야기를 첫 번째로는 봉천동과 도곡동 대치동의 차이, 또 두 번째로는 열심히 산다고 많은 돈을 버는 것은 아니더라. 또 살아보니까 세 번째로는 부동산이 자산과 자녀 교육까지 결정하더라. 또네 번째로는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하더라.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로는 앞으로는 어떻게 사는 것이 좋을까? 진인사 대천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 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렇게 나이가 들고 또 여러 사람들을 보다 보니 안타까운 생각마저 들어서 한 이야기인데 아무쪼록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순간순간 최선을 다해서 나중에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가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또 오늘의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혹시 참고가 되셨다면 또 앞으로 계속되는 이런 참고 영상을 받아보시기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당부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